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등 조선 빅3가 수주 갈등을 해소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단위의 대규모 LNG 운반선 발주가 눈앞에 다가온 만큼 빅3는 빠짐없이 입찰에 참여해 최대한 수주를 따냄으로써 올해 계획한 수주 목표 달성을 위한 든든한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각오를 보이고 있습니다. 19일 외국 언론들은 미국 에너지 회사 아나다코사가 모잠비크에서 진행하는 가스전 개발 사업의 최종 투자 결정을 내려 빅3의 LNG 운반선을 대량 수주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16척의 LNG 운반선을 필요로 하며 최종 투자 결정이 내려진 이상 곧바로 입찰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선박 발주 시장에서 프로젝트 단위의 LNG 운반선 발주 계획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주문을 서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17일에는 카타르의 국영 석유 회사인 카타르 페트롤리엄은 카타르의 노스필드 가스전 개발 사업에 필요한 LNG 운반선의 입찰 제안서 접수를 마감했으며 최초 발주량만 40척이며 추가 발주가 가능한 옵션 물량도 40척이나 됩니다. 러시아의 북극 LNG2 프로젝트에 쓰일 LNG 운반선의 발주도 머지않았다고 합니다. 조선해운 전문 매체 트레이즈 윈즈에 따르면 프로젝트 발주처인 러시아 국영 에너지 회사 노바텍은 6월 안에 쇄빙 LNG 운반선을 건조할 기술 파트너를 찾겠다는 계획을 세웠으며 이미 러시아 선박회사 소브콤플로트를 통해 러시아 즈베즈다 조선소의 파일럿 선박 1척을 발주한 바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15에서 17척의 쇄빙 LNG 운반선이 발주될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의 조선 3사가 모두 기술 파트너로 참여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에 필요한 선박은 노바텍이 러시아 즈베즈다 조선소의 선박을 발주하면 기술 파트너가 선박을 대부분 건조한 뒤 즈베즈다 조선소에 인계하는 방식으로 건조됩니다. 이는 즈베즈다 조선소가 쇄빙 LNG 운반선 건조 기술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술 파트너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는 점이 즈베즈다 조선소와 기술 파트너사와 거리인데, 즈베즈다 조선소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 위치해 한국 조선소가 가장 가까운 만큼 조선 3사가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관측되기도 합니다. 특히 대우조선해양은 이 프로젝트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눈치입니다. 러시아는 북극 LNG2 프로젝트에 앞서 2014년부터 북극해 야말반도의 가스전을 개발하는 야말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그 당시 대우조선해양이 즈베즈다 조선소의 기술 파트너로 참여해 쇄빙 LNG 운반선 15척의 수주를 싹쓸이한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대통령은 2017년 진행된 쇄빙 LNG 운반선 1호기의 명명식에서 대우조선해양이 건조한 선박이 글로벌 에너지 산업 발전에 크게 공헌할 것이라고 극찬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 오일 메이저 엑슨 모빌사와 프랑스 오일 메이저인 토탈사도 아나다코와는 별도로 모잠비크에서 가스전 개발 계획을 준비하고 있으며 15척 안팎의 LNG 운반선이 발주될 것으로 전망되는 이 프로젝트와 관련한 최종 투자 결정도 이미 승인을 받은 바 있습니다. LNG 운반선을 대량으로 수주해 인도 기한을 맞출 수 있는 조선소는 전 세계에서 한국의 조선 빅3와 일본 이마바리 조선소 정도로 한정되어 있지만 이미 윤곽이 드러난 프로젝트의 발주량이 워낙 많고 인도 기한도 상당 부분 겹쳐 발주처들의 조선사의 도크 회전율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다 합니다. 카타르 페트롤리엄은 2023년부터 2026년 사이에 선박을 인도받겠다고 조선사들에게 알렸으며 모잠비크와 러시아의 LNG 프로젝트들도 2023년부터 2025년 사이에 선박을 인도받기를 원하고 있어 도크 회전율 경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빅3의 드라이독 운용의 부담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3사 모두 LNG 운반선 건조용 도크에 인도 기한이 2022년인 물량을 채워가고 있어 2023년 이후 물량은 최대 건조량에 맞춰 수주를 따내면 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빅3의 독 사정을 살펴보면 현대중공업은 드라이독이 9개이며 삼성중공업은 dry dock 3개, floating dock 3개로 총 6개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dry dock 2개, floating dock 3개로 총 5개의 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선 3사의 LNG 운반선 수주 열의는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최근 국제유가 하락세와 함께 해양설비 발주 계획이 연기되고 있어 수주 목표 달성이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2019년 4월까지만 해도 10건 안팎의 해양설비가 올해 발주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현재 남은 프로젝트는 현대중공업이 노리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마잔 프로젝트와 삼성중공업이 공을 들이고 있는 나이지리아의 봉가 사우스웨스트 프로젝트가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중공업이 인도 MJ 프로젝트의 FPSO 1척을 수주했고 UAE IGD2 프로젝트는 스페인 컨소시엄에 넘어갔으며 그 이외의 프로젝트는 유가가 인상될 때까지 모두 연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 3사의 수주 목표 달성률은 현재 기준으로 현대중공업이 자회사 현대미포조선과 현대삼호중공업을 포함해 15.6%, 대우조선해양이 32.1%, 삼성중공업이 38.5%입니다. 벌써 6개월이 다가고 있는 시점이라 수주 속도를 올리지 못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매우 어렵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올해 글로벌 선박 발주량이 줄어들어 수주 목표 달성이 쉽지 않은 가운데 LNG 운반선의 대규모 발주는 놓칠 수 없는 기회로 현재 입찰을 진행하고 있는 모든 프로젝트를 따 각사는 계획된 수주 목표를 달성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도록 함과 동시에 울산 및 거제 경제가 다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